다니엘 977 후엠아이 2023년 6월 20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나누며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일상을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자녀와 대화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얼마나 저를 사랑하시는지, 또 이전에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하나님 요즘 말씀을 통하여서 영의 지식을 통하여서 제대로 잘 알아가고 있다는 것을, 잘 배우고 있다는 것을, 잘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. 새로운 것들, 또 새로운 환경들이 떠오를 때마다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게 하시고, 하나님 안에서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아버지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